자, 여러분 57번. 이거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얘를 딱 보고 냄새를 맡아야 돼요. 냄새를 뭘 맡대요? 이걸 딱 보고 이거 지금 루트 2랑 루트 3 내분점 잡은 것 같다라는 게 좀 보이면 끝납니다. 이 문제는. 이건 중점이잖아요. 둘이 더해 나누기. 그러면 A가 일단 중점에 일단 이렇게 위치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얘도 내분점 같죠? 이걸 좀 바꿔보면 결국 뭡니까? 1 플러스 2분의 2 루트 2 플러스 루트 3 요거네, 요거. 그러니까 결국 루트 2랑 P, P, P 루트 2랑 루트 3이랑 자, 몇 대 몇? 1대 2 내분점 구한 게 되겠습니다. 그치? 요렇게 내분점 구하면 이 식이니까. 그죠? 자, 그러면은 1대 2, 1대 2면은 뭐 확실히 이제 A보다는 좀 가까이 B가 있지 왼쪽에 B가 있지 않을까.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, 여러분. 그럼 이것도 이제 또 너네가 이제 1대 3인 건 보이잖아, 이제. 아, 얘는 그러면 뭐를 1대 3 여기 곱해줬잖아. 그럼 3대 1 내분점이네. 요렇게 되겠네요, 요렇게. 그러면 둘이 더해분의 3루트 3 루트 2. 맞죠? 그러면 3대 1. 자, A, PQ 3대 1. 그럼 3대 1이면 이제 확실히 앞으로 넘어가면서 요쯤에 C가 있겠죠. 이 끝났습니다. 애매한 것도 없다, 여러분. B 제일 왼쪽, 그 다음, 그 다음, 요렇게.